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싱그러운 초록향기 가득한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봄의 끝과 여름의 문턱, 참 예쁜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맘때 여러분의 일상에 선물이 되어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청춘의 독서입니다. 이 책은 유시민 작가가 청년 시절 읽었던 고전을 다시 읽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손때 묻은 책들을 다시 펴보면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가 젊은 시절 치열하게 고민했던 질문, 인간과 역사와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하게 된 과정이 책 곳곳에 담겨 있는데요. 작가, 정치인, 행정가이기 이전에 누구보다 뜨거웠던 청년 유시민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빛과 실입니다. 2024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가 한강의 신작이 출간됐습니다. 한강의 내면 세계와 사유의 흐름을 담아낸 12편의 산문과 시를 수록하고 있는데요. 작가는 언어를 우리를 잇는 실로 비유하며 어둠 속에서도 빛을 향해 나아가는 인간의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또 자연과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보여주는데요. 한강 작가가 말하는 희망과 치유, 연결의 메시지를 만나보기 바랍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책문입니다. 이 책은 조선시대 과거시험의 마지막 관문이었던 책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인문교양서입니다. 왕이 던진 질문과 선비들의 답변, 그리고 저자의 해석을 통해 시대적 고민과 통찰을 담아냈는데요. 정치, 외교, 교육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오늘날에도 유의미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빅사이클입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 달리오가 지난 500년간 국가들이 경험한 부채 사이클과 경제 위기를 분석한 책인데요. 부채의 축적, 위기 도래, 그리고 회복과 몰락의 과정을 체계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리고 역사적 사례를 통해 현재 세계 경제의 위치를 진단하고 미래를 전망합니다. 위기 속 기회를 찾고 싶은 독자에게 통찰력을 주는 경제 교양서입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에디터의 기록법입니다. 콘텐츠를 만드는 에디터 10인의 기록 노하우와 철학을 담은 책입니다. 모든 것이 콘텐츠가 되는 시대, 무엇을 기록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결국 손 놓아버린 경험 있으실 텐데요. 10명의 에디터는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어떤 기록 방법과 도구가 내게 영감을 주는지 확인해보기 바랍니다. 무엇을 기록하는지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어디에 기록하느냐다. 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하고 필요할 때 신속하게 꺼내 쓰는 것도 능력이니까. 일단 고백부터 하자면 나는 기록을 많이 하는 사람이지 체계적으로 하는 타입은 아니다. 너무 완벽한 규칙과 체계를 세워놨을 때 오히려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경험을 자주 했다. 자기만의 독창적인 영역에서 기록을 업삼아 살아가는 에디터 10인. 이들도 기록에 어려움을 느낀다는 진솔한 고백이 에디터의 기록법에 매력을 더합니다. 가치 있는 기록을 남기기 위해 매일 부지런히 키보드를 두드리는 에디터들은 수북하게 쌓인 메모와 스크린샷을 내놓으며 자신도 서툰 기록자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왜 기록을 잘 못할까 고민하는 독자들에게 이런 대목은 큰 공감과 위로가 됩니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타샤의 집입니다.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동화 작가이자 화가로 알려진 타샤의 정원 주인공 타샤 튜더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은 에세이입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그녀의 일상과 철학이 사진과 함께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 책은 소박하고 자급자족하는 삶의 가치와 손으로 만드는 기쁨을 전합니다. 타샤 튜더의 세계를 통해 느림의 미학과 진정한 삶의 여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나로 늙어간다는 것입니다. 올해 82세에 접어든 저자 엘케 하이덴라이히는 독일 문단에서 오랫동안 영향력을 발휘해온 소설가입니다. 이 책은 나이듦이라는 주제를 유쾌하게 때로는 신랄하게 풀어내며 낯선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인생의 다음 장을 가꿔 나가야 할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삶의 중심을 단단히 지켜나가는 어른으로 살고 싶다면 이 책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질문의 격입니다. 방송작가 유선경이 30년간의 인터뷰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질문의 힘과 방법을 탐구한 책입니다. 질문이 가져다주는 5가지 효능을 소개하며 단순한 정보 요구를 넘어 상대를 이해하고 관점을 넓히는 질문법을 제시합니다. AI 시대에도 유효한 질문의 기술을 다루며 말의 품격만큼 질문에도 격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025 인천시 하계 공공기관 청년 아르바이트 모집 안내입니다. 모집 기간은 6월 2일부터 6월 13일까지입니다. 온라인 접수로 진행되고 근무 기간은 7월 7일부터 7월 29일까지입니다. 급여는 162만 8,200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자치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5 농특산물 한마당 인천 장터 개장 안내입니다. 6월 14일부터 15일까지 상상 플랫폼에서 진행됩니다. 전통주부터 김치 담그기까지 가족과 함께하는 도농 상생 장터입니다. 최대 30% 할인과 당일 무료 배송 혜택이 제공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농축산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형 행정체제 개편 안내입니다. 중구 동구는 제물포구 영종구로 통합 조정되고 서구는 서구 검단구로 분리됩니다. 2군 8구에서 2군 9구로 31년 만에 행정체제 개편이 이루어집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기획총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팝업 건강스토어 운영 안내입니다. 6월 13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석바위 시장 정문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신체활동, 영양, 의료기관 건강상담 등 건강체험존을 운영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숭의보건지소 건강관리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인천광역시 집중안전점검 추진 안내입니다. 점검 기간은 4월 14일부터 6월 13일까지입니다. 점검 대상은 일반 건축시설, 교통시설, 어린이 이용시설, 숙박시설, 다중이용시설, 자연시설 등 690곳입니다. 전문가가 참여하는 민관 합동점검이 진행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안전상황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무료 예방접종 기간 연장 안내입니다. 대상은 65세 이상 어르신, 면역 저하자, 감염 취약시설 입원 입소자입니다. 주소지에 관계없이 보건소 및 전국 지정 의료기관에서 진행되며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을 통해 접종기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종기간은 2025년 6월 30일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감염병관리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2025년 직업교육훈련과정 교육생 모집 안내입니다. 교육 대상은 사회복지사 2급 이상 자격증 소지자 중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입니다. 접수기간은 6월 2일부터 6월 13일까지입니다. 교육기간은 6월 25일부터 8월 26일까지입니다. 교육비는 무료이며 방문 또는 이메일 접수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가족돌봄 청년 지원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장애가 있거나 돌봄이 필요한 아픈 가족과 함께 거주하면서 가족에 대한 돌봄을 전담으로 하는 13세에서 34세 청소년입니다. 연 최대 200만 원 자기 돌봄비를 지급하고 아픈 가족 의료 돌봄 서비스 연계, 청소년 본인의 교육장학금, 금융, 주거, 법률 일자리 등 서비스 연계, 자조 모임, 간호 간병교육 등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센터 내 전담 인력과 상담 후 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12월까지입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거나 센터 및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가족돌봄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지역사회 건강조사 실시 안내입니다. 조사 기간은 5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입니다. 조사 대상은 19세 이상 성인이며 훈련된 조사원이 표본 가구를 직접 방문해 1대1 면접조사를 진행합니다. 조사 내용은 흡연, 음주, 식생활 등 건강 행태, 고혈압, 당뇨 등 질환 이환, 의료 이용 등 19개 영역 177개 문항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보건소 건강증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도로 주차 구획선 내 주차 방해물 특별정비 실시 안내입니다. 정비 기간은 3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입니다. 정비 대상은 생활도로 무료 주차 구획선 내 주차 방해물입니다. 정비 인원은 자체 정비반 4명, 민간 용역반 6명입니다. 3월과 4월은 주차 방해물 단속 홍보 및 자진정비 계도 기간, 5월과 6월은 미정비 시 주차 방해물 즉시 강제 수거가 진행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도시경관과 가로정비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아동 청소년 부모빚 대물림 방지 법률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광역시에 주민등록을 둔 24세 이하 아동 청소년으로 상속 채무로 인한 법률 지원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법률 상담과 상속 포기, 한정 승인, 후견인 선임 등 법률 서비스와 비용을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대한법률구조공단 인천지부 또는 대한변협법률구조재단으로 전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복지혜택 안내 상담전화 안내입니다. 장애인을 위한 종합정보망, 장애인에게 지원되는 복지서비스, 지역사회 장애인 이용 혜택 및 편의사항을 안내합니다. 전화 상담 시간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온라인 상담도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사단법인 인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군복무 인천청년 상해보험 지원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광역시에 주민등록을 둔 현역 군복무 청년입니다. 보험기간은 2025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별도 가입 절차 없이 군복무 시작 전입과 동시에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보험기간 내 군복무 중 사망, 후유장해 등 피해 발생 시 보험이 지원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청년정책 담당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통합문화이용권 발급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입니다. 1인당 연 14만 원을 지원합니다. 발급 기간은 2월 3일부터 11월 28일까지입니다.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해 신청하시거나 또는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사용기간은 발급일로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네이버에 문화누리카드를 검색한 후 주변 가맹점 목록을 참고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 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직자 도약 보장 패키지 사업 안내입니다. 참여 대상은 직업 선택, 직업 적응, 직업 전환을 고민 중인 사람입니다. 역량 진단, 노동시장 정보 분석, 경력개발 컨설팅 등 1대1 맞춤형 상담을 제공합니다. 인천고용센터 4층에 방문하거나 전화문의 또는 센터 홈페이지에서 QR로 신청 가능합니다. 방문하실 곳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문화로 131 인천고용센터 4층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구직자 도약보장 패키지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시민이면 자동으로 가입되는 시민안전보험 안내입니다. 대상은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모든 시민입니다. 보장 항목은 자연재해 사망 및 후유장해, 대중교통 사망 및 후유장해, 폭발 화재 붕괴 사망 및 후유장해, 사회재난 사망, 전세버스 사망 및 후유장해, 강도사고 사망 및 후유장해, 스쿨존 교통사고 보상치료비, 개물림 사고 응급실 내원 치료비 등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지방재정공제회 콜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에서는 의료 공백이 없도록 대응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응급 의료 포털을 검색해 문 여는 병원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진료 체계 상황인 만큼 증상이 경미한 환자분들께서는 대형 병원보다 일반 병의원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시민들께서는 인천의료원, 인천보훈병원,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 적십자병원 외래 및 응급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시청 공보담당관실 440-3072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NIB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NIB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AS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며 일요일과 공휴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NIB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NIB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032-460번에 4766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스카이 국제운송에서 지게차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항동 7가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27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2일까지입니다. 대한수중공사에서 굴착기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항동 7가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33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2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태양조선에서 기타 제조 관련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만석동으로 급여는 연봉 2,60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5일까지입니다. 우리들 요양원에서 간호조무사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인현동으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220만 원에서 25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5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VDS에서 제품 생산 관련 관리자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경력 조건은 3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5일까지입니다.
인천 서점협동조합에서 승합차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간석동으로 급여는 월급 225만 원에서 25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6일까지입니다. 매화요양원에서 사회복지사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숭의동으로 급여는 월급 220만 원에서 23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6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GETS에서 금속기계부품 조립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210만 원에서 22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7일까지입니다. 창덕궁 그린케어 요양원에서 사회복지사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선학동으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2,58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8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태성하이텍에서 전기전자 부품 및 제품 조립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경력 조건은 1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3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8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금호엔바이로에서 캐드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경력 조건은 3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4,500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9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거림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240만 원에서 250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7월 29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 고용센터와 함께하는 NIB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고용센터 032-460번에 4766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230-1408, nibnews@nibtv.co.kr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